네, 오늘부터 어, 당분간은 금요일 날은 기도에 관한 것을 주제로 얘기하려고 그래요. 나누려고 그래요. 기도에 관한 거.
음,
왜냐하면 금요일은 기도의 중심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네, 기도가 이제 주제가 끝나고 나면 원래 했던데 그 우리가 지난주 수요일날 첫 시간에 했던 교리 있죠? 죄에 대해서 다시 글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아, 우리가 기도에 관한 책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죠? 어, 기도에 관한 책들이 많은데 여러분 책을 고를 때 뭐 무슨 비결, 뭐 능력으로 끝나는 책은 그냥 믿고 걸러도 돼요. 그런 책들은. 예, 그런 비결이나 능력이나 그런 걸 알면요, 그 사람들도 그대로 해, 그대로 하거든요. 뭐 부자가 되는 비결, 뭐 부자가, 부자가 되는 방법, 뭐 지름길, 뭐 이런 거요.
능력,
예, 이런 걸 알면 그 사람도 부자가 이미 됐겠죠. 그 사람, 그런 비밀을 알고 있으면 그 사람들이 공유할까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예, 그런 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어, 기독교 서적에 가보면은 제가 청년 때 눈길을 끌었던 제목이 보좌를 흔드는 기도가 있었어요. 그 양반 지금 목사가 됐던데, 예, 이 얼마나 보좌를 흔들어 버리면 하나님을 흔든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그건 기독교 신앙에 대한 바른 이해가 아예 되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의 뜻대로 때에 따라서 움직이시는 분인데 내가 그분을 쥐락펴락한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내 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여,
근데 거기에 열광해서 그게 한때는 베스트 서적 일 위가 된 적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교회가 지금 얼마나 위험하게 가고 있었는가를 알 수 있는 표적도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 어, 거기에만 구절에만 꽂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구하기만 하면 다 된대요. 그래가지고 이걸 가지고 많은 부흥사들이 얘기를 하거든요. 믿냐고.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기만 하면 다 받는다고 하면서 그렇게 호도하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정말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안다는 것이 참 중요한 거예요.
응?
하나님 기도에 대해서 안다는 것이 참 중요한 거라고요.
안다는 거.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필요한 세 가지 수단이 있어요. 세 가지 주시는 게. 하나가 뭐냐? 말씀이에요. 두 번째가 기도고, 세 번째가 성례예요. 성례. 여러분이 아는 건 기독교와 개신교에서는 침례하고 성찬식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힘내. 음,
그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아, 세 가지 수단이라는 거예요.
음,
그만큼 기도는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요하다는 거죠. 이 기도를요, 국어사전에 찾아보면 이런 뜻이 있어요. 인간보다 능력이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절대적인 존재에게 빈다는 거죠. 여러분, 국어사전적 기도라고 하면 모든 사람은 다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위기가 닥치고 상황이 닥치면 절대적 존재에게 의지하는 것이 인간이거든요.
주여.
그래서 누구나 기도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기도가 뭐냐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 수요일날 우리가 죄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우리는 허물과 죄로 이미 죽었어요. 그 죽었던 인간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동안 그 사람의 주인이었던 누구예요? 마귀.
원수 마귀가, 네, 원수 마귀가 지금도 그 사람 살아난 사람을 향해서 계속해서 공격하고 있다는 거죠. 이 공격에 대해서 살아, 대처해서 살아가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예요? 기도예요. 기도. 즉 기도는 이 땅에서 내가 소원을 얻는 도구가 아니라 이 세상으로부터 내가 이제 등을 돌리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성도의 그 버티라고, 잘 버티라고 힘을 주는 것이 뭐라고요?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 여러분 구약 때에 성막 안에 지성소는요 아무나 갈 수가 없었죠. 그죠? 누구나 갔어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그것도 어린 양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야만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자기 육체로 대제사장만 갈 수 있는 지성소를 어떻게 했어요? 자기 육체로 허무셨잖아요. 그 성소와 지성소에 막힌 그 휘장을 자기 육체로 허셨잖아요. 십자가에 죽으실 때 찢어졌다고 얘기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돼요? 이제 언제나 언제나 하나님 앞 하나님 계신 그 지성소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내 안에 이제 성령으로 오셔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을 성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전. 그러면 우리는 그 내 몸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와 늘 대화를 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내가 뭐 어떤 사람 말 때문에 상처를 입었다든지 조롱을 받았다든지 이 세상에서 수치와 멸시를 받았다든지 하나님 내 길이 안 보일 때, 깜깜할 때 하나님 나, 내 길 좀 알려달라고. 오늘 지금 딸 있었으면 되게 좋았을 것 같, 같았어요. 기도가 뭔지를 지금 오늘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 구, 구하는 것, 그게 기도라는 거죠. 그런데 마귀는 자꾸자꾸 이 기도를 어떻게 해요? 왜곡을 시켜요. 무언가 얻어내는, 채우는, 욕심을 채우는, 자기의 필요를 채우는, 물론 필요도 구해야 되거든요. 하지만 그 필요에만 포커스를 두는 거예요. 마귀는 자꾸. 하나님이 아니라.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것들로만 구하게끔 만든다는 거죠. 그게 여러분 마귀의 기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도 그런 권세가 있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보세요. 누가복음 사 장을 볼까요? 누가복음 사 장 오 절에서 칠 절을 먼저 찾으신 분이 읽어주세요. 누가복음 사 장 오 절에서 칠 절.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네게 넘겨준 것이므로 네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네 것이 되리라.
네, 이게 예수님이 광야에서 두 번째 받은 시험이죠. 마귀가 예수님이 네가 나한테 절만 하면 뭘 준다고 그래요?
권위와 그 영광.
네, 세상에 있는 모든 권세와 영광을 준다고 그래요. 약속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은 이 세상의 모든 권세와 영광은 우리가 보기에 좋은 거잖아요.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네, 선악과잖아요, 오늘날에. 그죠? 그것을 지금 누가 줄 수 있다는 거예요? 마귀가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마귀는 세상 권세와 영광을 구하는 기도에 응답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 것, 세상 것들 구하면, 권세와 세상의 힘을 구하면 그 기도에 만약 응답이 된다면 그건 하나님이 응답하신 게 아니라 마귀가 응답한다는 거예요.
마귀.
마귀가. 그러니까 마귀는 자꾸 자꾸 이 성도 신자들의 그 영적 전쟁의 강력한 도구인 기도를 가지고 자꾸 그런 부질없는 것을 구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그냥 하찮은 종과 같은 존재로 전락을 시키는 거죠. 아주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왜곡을 시킨다는 거예요, 마귀는. 여러분 마태복음 육 장을 볼까요? 마태복음 육 장은 제가 설교 때 많이 인용을 했어요. 그리고 산상, 마태복음 산상수훈 끝에 나오는 거 있잖아요. 저가 지나가는 새를 보라고. 그죠? 육 장 이십오 절부터, 아, 이십사 절부터 보죠. 이십사 절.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두 가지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이 있고 재물이 있다면 너희가 하나님을 섬기든지 재물을 섬기든지 둘 중에 하나라는 거죠. 둘 중에 중립은 없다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아, 이십오 절 볼까요? 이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 쭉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모두 이름은 내가 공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가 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십사 절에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고 얘기를 하죠. 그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를 못하는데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 것이 그러므로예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너희한테 이르는데 뭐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므로 이하에서는 하나님과 재물 둘 중에서 너희가 섬기는 것이 지금 뭐냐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십사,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 쭉 얘기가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목숨을 위하여, 목숨보다 목숨이 제일 중요하죠. 그죠? 몸이 제일 중요하죠? 목숨, 우리가 왜 마셔요? 왜 먹어요? 목숨 때문에 마시는 거잖아요. 그죠? 그 목숨, 몸, 몸이 더 중요하지 않냐는 거예요. 하지만 공중의 새라는, 새를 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자꾸 재물로 눈이 돌아가려고 하는데 재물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재물보다 그 재물을 주시는 하나님이 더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우리의 목숨과 몸을 만드신 그 하나님이 중요한 거잖아요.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는 거예요. 누가 저, 저들을 길들이 들여가지고 먹이를 주는 것도 아니에요. 누가 길들, 누가 모아가지고 공중에 나는 새를 다 먹입니까? 아니잖아요. 하지만 다 주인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들풀 자라나는 들풀 보라는 거예요. 그 들풀이 그 들풀의 그 들풀보다 솔로몬이 입은 영광보다 들풀이 훨씬 더 중하고 예뻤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그렇다는 거예요. 하지만 재물의 마음에 있는 사람은 어떨까요? 솔로몬의 영광이 더 귀하게 보이겠죠. 그러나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삼십일 절. 그래서 어떻게 기도해야 돼요? 삼십일 절 읽읍시다. 삼십삼 절까지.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분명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런 거 하지 말래요. 왜요? 그런 거는 이방인들이나 구하는 거라는 거예요. 하지만 너희들은 뭘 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 필요한 모든 것을 다 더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삼십사 절이에요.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네, 이 말은 뭐, 뭐, 뭐예요? 내일 염려하라는 거예요?
예.
내일, 뭐, 뭐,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 라고 나와 있어요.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한대요. 주어가 있어요. 내일이 염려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일 일을 내일, 내일, 내일 염려해라 이런 얘기가 아니고 내일 일은 내일이 알아서 걱정하게 맡겨둬라는 거예요. 왜? 내일은 누구의 영역이에요?
내일.
하나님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니 너는 오직 뭘 구해라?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한다는 게 뭐예요? 그런 기도가 뭐예요? 성경에 그런 기도가 많이 나와 있거든요. 주기도문도 그 중에 하나겠죠. 그런데 주기도문 영역은 너무 방대하죠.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한다는 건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한다는 건 내 안에 통치되는 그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임한다는 거예요. 뚫고 들어온다는 거예요. 나를. 그 기도가 대표적으로 골로새서 보세요. 하, 오늘 왜 이렇게 더운 거지? 안 더워요? 네, 더워서 벗어야 될 것 같아요. 골로새서 일 장을 봅시다. 일 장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 읽어주세요. 찾으신 분이.
몇 장이요?
골로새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게 바울이 하는 기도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예요. 여러분 그 기도 잘 보세요. 골로새 교회에 세상적인 필요를 구하고 있어요? 구하지 않고 있어요? 이 세상적인 필요를 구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바울은 지금 그들의 성숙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죠. 그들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골로새 백성, 골로새 교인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달라고, 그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아시죠? 몰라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배려,
네. 그런 열매들이 내 삶 가운데 맺게 해달라고. 여러분 그런 거 기도해 보셨어요?
아니요.
<laughs> 그런 기도해라는 거예요. 그런 기도. 우리 안에 그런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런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 기도에. 성도로서 살아가는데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해달라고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여러분의 필요를 구하는 거 그거 무시하지 않으세요. 왜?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그 자녀의 필요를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순간 우리의 필요를 이미 알고 계세요. 네가 구해야 되는 게 무엇인지도 알고 계세요. 근데 그거를 우리의 입으로 쏟아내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기뻐하시지만 그 앉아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는 말의 기도를 옆에서 귀담아 들으신다고요. 그리고 기도를 자기 뜻과 때에 따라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자녀가 떡을 달라고 그러는데 돌을 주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다 성경에 나오는 예화죠. 누가 어, 물고기를 달라고 하는데 뱀을 주는 부모가 어디 있냐는 거예요. 근데 구하는 것이 오히려 지금 그것이 해가 될 것 같으면 하나님은 그때 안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때 안 주시고 자기 자녀에게 꼭 필요한 것, 정말 필요한 것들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 나라, 하나님 백성으로서 만들어가는데 필요한 걸 주시지 필요하지 않은 걸 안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요, 이 땅에서 자기의 가진 모든 소원을 이루고 자기, 자기가 좋을 대로 살아가는 것, 그걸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 땅에 딱 뱀처럼 눌러붙어가지고 그대로 살기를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비참하지만 외국인과 나그네처럼 살아도 이 세상에서 정 떨어지게 만드시지, 하나님은 이 세상이 너무 좋아서 여기서 오래오래 살고 싶도록 그렇게 만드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런 마음이 들 거예요. 그러면 뭐도록 기도하나? 하나님이 자기 뜻에 합치되지도 않으면 들어주지 않는데 그럼 뭐하러 기도해? 여러분 그 생각 들어보신 적 있어요? 없어요? 솔직히.
있어요.
열한 살짜리가 그, 그거 해본 적 있어요? 예?
안 들어요.
에스겔서 봅시다. 에스겔서. 에스겔서 삼십육 장입니다. <coughs> 예레미야애가 에스겔서 삼십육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삼십이 절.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닌 줄 너희가 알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 행위로 말미암아 부끄러워하고 한탄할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를 모든 죄악에서 정결하게 하는 날에 성읍들에 사람이 거주하게 하며 황폐한 것이 건축되게 할 것인즉 전에는 지나가는 자의 눈에 황폐하게 보이던 그 황폐한 땅이 장차 경작이 될지라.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의 성벽과 주민이 있다 하리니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계속해서 읽어주셔야죠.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제사들의 양떼 곧 예루살렘이 정한 절기의 양 무리같이 황폐한 성읍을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어, 이 본문은 이스라엘이 범죄함으로 어, 바벨론에게 멸망당해서 지금 포로로 끌려가는 상황이에요. 지금 포로로 끌려가고 있는 거거든요. 에스겔 시대의 상황이. 그런데 여전히 잘못한 것을 지금 이스라엘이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지금 모르는 상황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축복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곳에서 하나님이 축복하시면서 내가 다 한다는 거예요. 삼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내용이. 하나님이 이렇게 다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삼십칠 절이에요. 삼십칠 절. 삼십칠 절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삼십칠 절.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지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구하여야 네. 뭐라고요? 그래, 내가 할 것이지만 너는 내게 구해야 된다. 기도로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미 나라가 망해서 너희들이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하시겠대요. 근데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너희가 할 일이 있는데 그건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이거는 내 힘으로 한 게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다 하신 거구나. 지금 이스라엘이 망해가지고 지금 다 바벨론에 끌려가는 상황이에요. 이 삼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의 상황은 도저히 이들 머리로는 상상될 수가 없는 상황들이라고요. 그런데 이걸 누가 하시겠다? 하나님이 하시겠다. 그런데 너는 그래도 너는 내가 할 것이지만 구하라는 거예요. 왜 기도할, 왜 기도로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어차피 다 하시는데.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으면 그게 하나님이 하신 것인지 몰라요. 은혜로 하는 것인지 그냥 우연히 얻어 걸린 것인지 모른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의 자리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기도를 해야 아, 이건 하나님이 하신 거군요. 여러분 그걸 깨닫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모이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든 우리로 하여금요 기도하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기도하실까요? 어떻게 기도하게 만들까요? 내가 하나님의 뜻에 관심이 없고 그러면 하나님은 자꾸 어려움을 줘요. 자꾸 어려움을 통해서 뭐를 돌이켜보라고. 네 자신 돌이켜보라고. 그리고 그 사람으로 하여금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끔 상황과 환경을 바꾸신다고요. 그 사람의 마음까지도 바꿔버려요.
근데 이 자리에 기도하지 않으러 온 분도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은 아직 때가 안 돼서 그런 것 뿐이에요. 그럼 그 사람을 자꾸 자꾸 하나님은 어떻게 하세요? 어려움을 자꾸 줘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자꾸 어려움을 준다고요. 그리고 그 사람으로 하여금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신다고요. 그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하나님의 뜻에 맞는 그런 기도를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기도로 자꾸 자꾸 우리는 성숙해서 나아가는 거예요. 그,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얼마큼 응답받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얼마큼 하나님의 성품으로 변화가 되고 있는지, 하나님의 그 사랑의 그 열매, 열매들이 내 삶 가운데 맺어지고 있는지가, 내 삶 가운데 있는지가 본다는 것이죠. 여러분 아까 본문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다시 한번 볼까요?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읽습니다.
그날에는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시작.
나는 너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좀
네, 그날에는 내게 묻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겠대요. 왜 그럴까요? 그날이 어떤 날인데요?
심판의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를 지신 그날 이후를 말하는 거예요.
그날 이후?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를 지시고 나서 그 의미를, 성령을 보내셔서 그 의미를 알게 된 날, 그날에 되면은 여러분 그동안 구했던 세상의 힘을 너희가 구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예수 이름으로 구하는 건 뭐가 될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건 성령의 그 아홉 가지 열매, 예수님의 성령의, 예수님의 그 성품들, 그게 내 삶 가운데 맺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걸 구하지 않고 여전히 세상 힘을 추구하는 자들은 뭘, 하나님을 떠난 자들이기 때문에 자기를 어쩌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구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런 걸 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의 나라와 의. 다시 줄이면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한마디로 하면 십자가죠, 십자가. 그 십자가를 구하는 삶을 살게 되고 그걸 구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리 가운데 뭐 많은 사람들이 안 나왔어요. 안 오셨고 오늘 첫 기도회인데 그 심지어 저희 가족 중에 한 명은 안 나왔어요. 아예. 구해야죠. 왜 하나님, 왜 이 자리에 이렇게 사람이 안 나왔을까요? 그리고 이 앞에 안 나온 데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자꾸 저는 그런 걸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면 그 사람에게 어려움을 좀 주세요. 그 사람이 이 기도의 가운데 나올 수 있도록, 기도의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사람 가운데 어려움을 주시고 그 사람의 마음을 돌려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자꾸 그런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 먼저 그의 나라와 의가 오도록. 여러분 가운데 삶, 삶의 영역 가운데 잘 안 되는 영역도 있을 거 아니에요. 내 삶, 내 행동 영역 가운데 안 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재정적인 분야에서, 어떤 사람은 성윤리적인 면에서, 어떤 사람은 정직인 면에서 나도 모르게 거짓말이 튀어나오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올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를 하자는 거예요. 기도는 그런 걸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돈을 사랑하는 마음들, 내 안에 여전히 세상 힘을 추구하는 마음들, 예, 그런 걸 하나님, 내가 내 힘으로 못 붙겠으니 하나님 좀 도와주십시오. 예, 여러분, 그렇게 기도로 나아가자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